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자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는 고양이과에 속하는 포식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사바나와 흑타파를 주로 서식지로 삼고 있으며 아프리카 대륙을 중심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사자는 큰 몸집과 강력한 근육, 두꺼운 갈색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자의 몸무게는 보통 백, 이백오십이며 몸 길이는 백육십오, 이백오십라고 합니다. 암컷 사자는 수컷보다 조금 작은 편이고 또한 수컷 사자는 두개골 위에 메인과 같이 크고 아름다운 갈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 갈기는 성장에 따라 크기와 모양이 변하며 수컷의 사회적 지위와 건강 상태를 시각적으로 나타내는 역할을 합니다. 사자는 사회적인 동물로서 가축대를 이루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수컷들은 일체의 사자 왕국을 형성하여 여러 암컷과 함께 생활합니다. 사자의 사회 구조는 수컷들이 주로 사냥을 담당하고 암컷들은 먹이를 공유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사자는 밤에 더 활동적이며 주로 일행과 함께 사냥을 하여 큰 동물들을 사냥합니다. 사자는 근육이 발달하여 높은 점프력과 빠른 속도로 먹잇감을 추격할 수 있습니다. 사자는 육식성이며 주로 큰 사슴, 수태지, 원숭이 등의 동물을 사냥하여 먹습니다. 그들은 사냥 전략을 통해 먹잇감에게 몰래 접근하거나 빠른 스피드로 직접 달려들어 사냥을 합니다. 사자는 강력한 이빨과 발톱을 갖고 있어 사냥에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자의 울음소리는 끄빠올라고 특징적인 울음소리를 내는 것으로 유명하고 그들은 울음소리를 통해 자신의 영역을 표시하거나 다른 사자들과 소통합니다. 사자는 역사적으로 인간과 깊은 연관이 있었습니다. 예로부터 사자는 많은 문화와 종교에서 상징적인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에서는 사자는 힘과 권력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로마에서는 군대의 상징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자는 유명한 동화와 영화에서도 주인공으로 등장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자에 대한 인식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사자는 서식지 파괴와 사냥으로 인해 생태계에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사자의 개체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아이유씨엔 국제자연보전연맹에 따르면 희취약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여러 기관과 단체들이 사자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사냥 및 서식지 보호, 교육 및 조치 등을 통해 사자의 생태계와 생존 가능성을 보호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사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